<clears throat> 지난 시간에 우리 모세의 그 출생에 관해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부터는 본격적으로 모세의 삶을 관찰해 볼 텐데요. 그 모세는 성경의 인물 가운데 가장 특히 보면 길게 자신의 삶이 기록된 사람일 거예요. 무려 4권을 차지하는데요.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특히 여기에는 자세하게 그 모세의 일대기를 조명해 주고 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민족의 정말 탁월하고 또 전무후무한 지도자죠. 그리고 정말 유대인들에게 구약 인물 중에 누구 존경하냐? 그러면 10명 중에 9은 모세 아니면 다윗 이렇게 나오죠. 모세가 그저 이스라엘 민족을 400년 만에 애굽에서 데리고 나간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제 말씀을 통해 보시겠지만 그의 삶을 통해 그 변화된 그의 삶을 통해 나타나는 정말 고귀한 성품들을 통해 우리는 마치 그리스도를 보는 듯한 그런 이 장면을 우리가 떠올릴 수 있는데요. 그러므로 이 모세의 그 고귀한 성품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사람으로 택함받은 그리스도인들이 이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살아야 되고 저렇게 살아야 되는지 이 모세의 삶을 통해 보여주리라 생각되는데요. 그런 의미에서 <clears throat> 모세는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또 하나의 인물로 성경에 등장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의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그림자를 하나하나 우리가 발견하면서 우리의 삶에도 그리스도를 닮는 그런 모습이, 성품이 나타나길 또 만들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모세가 마흔이 되었어요. 성인이 되었음에도 하나님은 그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전면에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그가 비록 왕궁에서 자라서 그 당시 최고의 것만 다 얻었겠죠. 네. 무엇을 해도 베스트로, 최고의 학문, 최고의 지식, 최고의 기술, 최고의 언어, 그렇게 두루두루 섭렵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여전히 모세는 아직 부족하고 미약해 보였던 것 같아요. 그의 부족함이 무엇인지는 모세 자신이 스스로 증명해 보여버렸는데요. 2장 11절 12절 우리 한번 가볼게요.
모세가 장성한 후에 한 번은 자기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들이 고되게 노동하는 것을 보더니 어떤 애굽 사람이 한 히브리 사람 곧 자기 형제를 치는 것을 본지라. 좌우를 살펴 사람이 없음을 보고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여 모래 속에 감추니라. 사도행전에서 스데반이 설교를 하는데 스데반의 설교에 이 모세의 그날 행동을 스데반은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읽어볼까요? 시작. 모세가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 그의 말과 하는 일들이 능하더라. 나이가 40이 되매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볼 생각이 나더니 한 사람이 원통한 일 당함을 보고 보호하여 압제받는 자를 위하여 원수를 갚아 애굽 사람을 쳐 죽이니라. 조금 다른 관점으로 이 모세를 보았어요. 그러니까 모세도 자기가 준비를 하고 있었다, 이렇게 스데반은 본 거죠. 이 구절을 보면 <clears throat> 모세가 마치 그 사사처럼 이렇게 사명을 받아 스스로 이제 자기가 행동을 한 것처럼 보여지죠. 하지만 이 한 사건은 모세가 그때만 해도 얼마나 혈기왕성한 사람인지를 보여주었다고 사료되는데요. 이 일로 인하여 하나님은 그냥 모세를 미디안 광야로 쫓아내버리시죠. 내모시고 무려 40년 동안이나 그곳에서 지나도록 하셨어요. 40년 동안 모세는 미디안 광야에서 어떤 삶을 살았을까요? 네, 아내도 만나고 가정을 이루고 또 자녀를 낳으면서 아주 지극히 평범한 삶을 살게 됩니다. 이전에 40년과는 전혀 다른 삶을 모세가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대개 이 모세가 120년을 살잖아요. 120년의 삶을 이렇게 세 파트로 나누죠. 처음 40년은 이집트의 왕자로서의 부유하고 화려하며 정말 그 당시에 배울 수 있는 모든 학문, 과학과 같은 지식을 두루 갖출 수 있었던 시간, 그 로얄 패밀리로서의 그런 integrity한 그런 시간을 가졌고, 두 번째 40년은 미디안 광야의 목자로서 완전히 바닥까지 내려가서 가축을 돌보고 가축들의 뒤치다꺼리 하면서 사람들에게는 무시를 당하고 이집트 왕자와는 하늘과 땅같이 전혀 다른 시간을 보냅니다.
그렇게 80년 동안은 하나님은 모세라는 인생을 정확하게 40년, 40년 극과 극의 삶을 체험하게 하시면서 하나님의 종으로서 이스라엘의 지도자로서 연단을 시켜 나가신 것입니다. 특히 두 번째 40년의 연단은 모세를 아주 철저하게 낮추고 겸손하고 또 다듬고 다듬어서 모난 부분을 다 깎고 다듬어서 온유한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다듬어 가셨어요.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도 이렇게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는 것을 믿습니까? 우리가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일까요? 아마 우리도 처음엔 잘 알지 못할 경우가 많습니다. 모세가 직접 히브리 사람을 애굽인의 손에서 구해낼 때 하나님은 오히려 숨으신 것처럼 가만히 계셨거든요. 그러니까 모세도 알지 못했단 말이죠. 그때 만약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나타나셔서 네가 그렇게 너의 형제들을 도운 것을 자랑스럽게 여겨라. 내가 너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울 것이다. 이런 한 말씀만 모세에게 해주셨다면 모세가 광야로 도망갈 이유가 없는 거죠. 아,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구나 하면서 삼손처럼 더 날뛰었겠죠. 자, 그렇다면 그때는 하나님께서 왜 모세를 지도자로 부르시지 않으셨을까요? 모세가 자신을 너무 과대평가하고 있었기 때문이라고 보는데요. 가진 게 너무 많고 배운 게 너무 많아서 지도자로 세워도 하나님 말씀 제쳐놓고 독불 장군이 될 가능성이 아주 농후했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래 40년 더 <laughs> 그러면서 광야로 내보내신 거죠. 당연히 모세는 자기를 애굽과 먼 광야로 왜 보내시는지 그 이유를 전혀 알 수가 없었지요. 결과론적으로 볼 때 하나님이 훗날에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데리고 나가도록 하시죠. 근데 이제 보니까 모세를 40년 동안 그 광야에서 훈련을 시킨 것이 다 그날을 위한 하나님의 아주 주도 면밀한 계획이었다는 것이 좀 놀랍지 않습니까? 40년 후에 일어날 이스라엘 민족의 대이동을 위해 모세 한 사람을 미리 광야로 떠밀어 보내시고 40년 동안 그냥 온 몸으로 이 그 광야의 바닥을 다 돌아다니면서 익히도록 하신 거죠. 그래서 잡도 목자라는 잡을 주신 거예요. 왜? 목자는 계속 돌아다녀야 하는 직업이니까. 양들 데리고 그 그냥 미디안 온 광야를 다 헤매고 다녔으니 모세에게는 적어도 광야에서만큼은 모세가 뭡니까? 인간 내비게이션인 거죠.
광야에서 길을 잃어버렸을 때 어떻게 찾아야 되고, 물이 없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고, 뭐 이런 거 어디가 뭐 방향 감각이 확실한 40년을 살았으니 철저하게 인간 내비게이션으로 훈련이 된 거죠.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구체적으로 무엇인지 모를 수가 있습니다. 저도요, 목사로 이렇게 부르심을 받았지만 저는 아직도 궁금해요. 하나님의 계획에 대해서. 이게 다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분명히 더 있을 거라고 생각돼요. 물론 이게 다 하나님 입장에서 이게 다 안 돼 그럴 수도 있는데 저는 모르겠어요. 또 다른 하나님께서 나의 남은 생에 또 다른 또 어떤 ministry를 주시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들도 그렇잖아요. 그죠? 그렇다고 하나님이 나에겐 아무런 계획도 없는 건 아닌가라고 여러분 뭐 아무 액션이 없으면 그렇게 오해는 하지 말아 주십시오. 왜냐하면 모세처럼 어쩌면 우리를 하나님의 그 큰 뜻대로 사용하시기 위해서 지금도 연단하시는 것이 또 하나님의 계획일 수도 있거든요. 아무리 이집트 왕자면 뭐합니까? 목은 힘이 들어가서 너무나도 이 뻣뻣하고 교만은 하늘을 찌르고 있는데 제가 하나님이라도 너 아직은 아니야 라고 할 것 같아요. 자, 그렇게 모세는 미디안 광야에서 오래 살면서 그냥 미디안 목자의 삶이 이제 나의 그냥 천직인가 보다 하면서, 왜냐 40년을 살았으니까요. 그죠? 그냥 가족들하고 오손도손 이렇게 살았던 것 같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인생에 항상 큰 그림을 가지고 계시잖아요. 우리는 <clears throat> 그 하나님의 큰 그림 중에서 하나만 겨우 볼까 말까 하잖아요. 나무 하나만 보지만 하나님은 숲 전체를 다 계획하시고 보시기 때문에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생각을 알아차리지 못할 때가 많은 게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겠죠. 모세를 향한 연단이 너무 길었던 탓일까요? 정작 하나님의 때가 되어 모세를 부르셨음에도 모세의 반응이 아주 미지근한 물과 같아요. 자, 한번 볼까요? 9절 10절 읽어봅시다. 시작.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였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하나님의 큰 그림을 들었네요. 자, 모세가 이 이야기를 듣고 아, 이를 위해서 나를 이렇게 하셨군요가 아니라 충격을 받은 거예요. 자, 충격을 받은 모세가 이런 말을 합니다. 시작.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까. Who am I that I should go to Pharaoh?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 자기 자신과 바로라는 인물을 아주 극명하게 대조하고 있죠. 못 간다는 뜻입니다.
펄펄 끓어오르던 그런 나이도 아니고 아주 막 스마트했던 그때도 아니고 80세가 됐잖아요. 80세의 노인이 된 자신에게 또 40년 동안 가축들 뒷바라지만 했던 자기에게 사명을 주시는 하나님을 모세는 이해하기가 어려웠던 거죠. 무엇보다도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갑니까? 자존감이 바닥을 치고 있었죠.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 말의 뉘앙스에서 모세는 과거 이집트 왕자 모세는 이제 없어요. He's gone. 지금 남은 그는 별 볼 일 없는 미디안 광야의 떠돌이 목자일 뿐이라는 자신의 모습을 비하하고 있는 것이죠. 저라도 그랬을 것 같아요. 아니 뭐 이집트에 있을 때보다 더 나아진 게 없는데 이제 와서 이스라엘을 이끌으라고? 오, 말도 안 돼요. 저라도 그랬을 것 같아요. 참으로 하나님과 우리의 마음은 달라도 너무 다를 것 같아요. 우리는 지금이 때라고 말하지만 하나님은 눈길 하나 주지 않을 때가 있어요. 반대로 우리가 지금은 주여 할 수 없어요. 몸도 약하고 머리도 안 돌아가고 힘도 없고. 하지만 주님은 아니, time is now. Move on. 움직일 때야라고 한단 말이죠. 근데 우리의 이 몸이, 우리의 이 정신이 거기에 하나님의 뜻에 잘 반응을 못하는 거죠. 그런데 이런 현상은 모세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는 거의 모든 사람들이 동일하게 경험하는 일반적인 현상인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은 타이밍을 잘 못 잡아요. 그래서 거꾸로 타이밍을 잡는 거죠. 타이밍을 잘못 잡아서 하나님의 뜻을 오히려 외면하거나 하나님의 마음을 묵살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직 때가 아닌데, 아니라고 하시는데 굳이 모세처럼 아니요, 저는 지금 제 인생기 최고예요 그러면서 모세처럼 혈기왕성해가지고 막 돌아다니면서 뭔가를 해야 할 것 같고 그래서 막 거슬리는 사람이 있으면 때려 눕히고 또 그 잘못은 몰래 다 모래에 숨겨버리고 또 다른 사람들 앞에서 야, 같은 교인들끼리 왜 사이좋게 지내야지 하면서 막 판단하고 싶단 말이죠. 교회가 다툼이 일어나고 그 하나님의 교회가, 몸인 교회가 막 나누어지는 원인이 뭘까요? 많은 원인이 있겠지만 거의 대부분 보면 하나예요. 잘못 부름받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때를 모르고 혈기왕성한 모세처럼 주름잡고 교회를 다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사람이 목회자가 될 수도 있고 직분받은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 도대체 저런 사람이 어떻게 목사가 돼? 어떻게 저렇게 장로가 되었을까? 의심이 들게 만드는 사람을 만날 때가 있는데 정말 뭐라 할 말이 없어요. 와, 나도 별로지만 어떻게 저런 분이 소명을 받고 저런 분이 어떻게 장로로 직분을 받을 수가 있을까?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되지 않을 정도의 행동을 하는 것을 보는 거죠. 교회가 마치 자신이 놀이터라도 되느냐 막 휘집고 다니는데 가관이 아닌 거죠. 골목대장 놀이하는 사람들이 교회를 이렇게 쥐락펴락하니까 교회가 상처 투성인 거죠. 교회에서 만약에 뭐 교회들마다 이제 직분자를 세울 때가 있잖아요. 교회에서 직분자를 찾습니다 할 때 교인들 중에서 내가 하겠습니다, 내가 하겠습니다 막 서로 하겠다고 하는 사람이 많은 교회는 어떻게 보면 아우 저 교회는 진짜 일꾼이 많은 교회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잘 생각해야 돼요. 내가 서로 하겠다고 만약에 뭐 장로라는 직분을 찾는다 그러면 아 내가 때가 됐다고 내가 적임자라고 하는 사람이 많으면 일꾼이 많은 것이라기보다 오히려 삯꾼이 많을지도 모릅니다. 위험한 신호일 수도 있죠. 그러나 겸손한 교회는 제가 생각하는 기준에 겸손한 교회는 그거예요. 서로 낮추기에 바빠요. 자기 자신을 낮추고 다른 사람을 높여주기에 더 힘을 쓸 거예요. 아, 저는 아직 아닙니다. 저분이 하셔야죠. 누가 봐도 저분이 직분을 받으셔야죠. 이런 것이 저는 건강한 공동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잘못 이해한 사람에게 하나님이 항상 내리시는 처방이 있단 말이죠. 그 prescription이 뭔지 아세요? 광야길이에요. 너 잠깐만 광야로 가. 광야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거기서 할 수 있는 최고의 연단은 뭘까요, 여러분? 그저 겸손해지도록 하는 겁니다. 문제는 하나님이 광야로 가는 그 차 티켓까지 다 준비하시고 너 거기 가서 좀 연단 받고 와 하시는데 문제가 뭐예요? 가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아무도 안 가는 거죠. 가려면 제가 가야죠. 왜 내가 갑니까? 하나님이 왜 당신의 자녀들을 광야로 보내시는지 아세요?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원치 않으시거든요. 그 사람이 사랑하는 택하신 자녀라 할지라도 자기의 독생자까지 아낌없이 내어주신 바 된, 그래서 얻은 영혼이라 할지라도 예외가 없어요. 교만 떨고 있으면 데리고 보내시는 거죠. 왜요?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지도자가 교만하면 그 교회는 교만하게 돼 있어요. 직분자들이 막 교만해서 서로 날뛰면 그 교회도 패망할 위기에 금방 봉착을 합니다. 하나님 그걸 아시잖아요. 교만한 자에게 하나님은 은혜도 내리지 않아요. 아니, 은혜를 주셔도 그것을 은혜로 순수하게 받지도 못해요. 아, 왜 저렇게 이야기하지? 뭐 이런 식으로 받아들이는 거죠. 그래서 은혜 받을 만한 겸손한 그릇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연단의 시간을 그 사람에게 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탁월해 보였던 모세, 이스라엘을 이끌 수 있는 최적의 나이 40세. 누가 봐도 그때가 딱 맞아 보이는데 하나님은 돌연 그를 살인사건에 휘말려서 그냥 이 잠적을 감춰버리게 하셨어요. 그때는 몰랐습니다. 그때는 이해가 되지도 않았습니다. 모세가 적어도 이 왕실 파워를 가지고 있을 때 이스라엘 편에 서는 것이 누가 봐도 최고 베스트 타이밍이라고 보이지 않습니까? 요셉이 그랬던 것처럼, 에스더가 그랬던 것처럼, 그래도 지도자 될 사람들이 어느 정도 타이틀을 가지고 파워를 가지고 있어야지 이 백성들을 잘 이끌지, 이런 생각들을 하잖아요. 그러나 그건 인간적인 생각일 뿐이고 아주 아주 shallow한 얕은 바람일 뿐이에요. 하나님은 완전히 인간과는 다른 그림을 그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 그림의 첫 계획이 그 모세를 낮추고 낮추어서 온유한 사람이 되어 부르시는 것이었어요. 자, 여러분, 광야는 과연 어디를 뜻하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처방제로 내리신 광야, 어디를 뜻하는 걸까요? 모세처럼 정말 어떤 지역을 나타낼 때도 있어요. 솔직히 있지만 대개의 경우 조용히 하나님과 독대하는 자리를 저는 광야라고 믿습니다. 그림 한번 볼까요? 호렙산에서 모세를 부르시는 장면이죠. 떨기나무 앞에서 모세가 무릎을 꿇고 신발을 벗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교만하고 혈기왕성한 나 자신을 내려놓고 겸손하게 만들 수 있는 그곳은 오직 하나님 앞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이 아니면 될 수가 없어요. 될 수가 없어요. 40년을 광야에서 연단받은 모세를 더욱더 겸손하게 무릎 꿇게 만든 자리가 바로 하나님을 대면한 바로 이 자리, 이 자리, 호렙산이었습니다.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에서 만나신 하나님. 하나님은 불 붙었지만 전혀 타지 않는 이 떨기나무 가운데에서 모세를 부르셨어요. 모세는 두려운 마음으로 얼굴을 가리고 신발을 벗고 하나님께 바짝 엎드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은 실수가 없죠. 아멘. 네, 하나님의 계획은 실수하는 법이 없습니다. 가끔 고집 피우는 인생들이 있긴 하지만 결국 하나님의 고집까지 꺾을 수 있는 인생은 보지 못했어요. 우리 인생을 향하신 하나님의 큰 그림이 있습니다. 저에게도 있을 것이고 여러분들에게 있을 것이고 우리 자녀들에게 있을 것이고 건강한 교회를 통해서도 있을 거예요. 우리가 그것을 알지 못할 때가 너무 많죠. 때로는 우리를 광야로 보내시면 아, 거기 갈 시간 없어요 하지 마십시오. 먼저 광야로 보내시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분명히 있는 거예요. 이집트 왕자를 하나님의 겸손한 종으로 만드신 그곳이 바로 광야요, 떨기나무 아래에 있던 겁니다. 하나님은 수시로 우리를 그곳으로 부르실 것입니다. 예, 너 목이 좀 뻣뻣해진 것 같으니까 광야 좀 다녀와. 그러면 예 하고 가셔야 돼요. 가셔서 좀 또 목 좀 풀고, 예? 겸손해져서 온유해져서 또 오고, 또 살다 보면 또 교만해지고 그러면 또 가. 그럼 또 가서 또 하고. 외면하지 마십시오. 그 자리로 나아가십시오. 일부러 시간을 내서라도 그 길로 가십시오. 내 영이 정결함을 얻고 내 생각을 내려놓을 수 있는 그곳은 불이 붙어 있지만 타지 않는 곳, 바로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 바로 그런 곳이거든요. 세상의 지식, 인간적인 경험, 인간적인 능력은 아무리 많아 보여도 금방 다 동이 나고 한계를 만날 뿐입니다. 모세가 아무리 이집트의 왕자로 40년을 살았지만 분명히 여러분 그 시대, 그 당시에 이스라엘을 이끌었다면 뭐 며칠 안 돼서 한계가 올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인간들의 이런 능력이라는 것은 금방 한계를 만나지만 하나님의 무궁무진한 지혜와 은혜가 있는 곳, 그곳이 하나님을 독대하는 바로 광야의 자리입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 것으로 채워나가야 됩니다. 다시 다 떨어지면 또 가서 또 채우고 또 채우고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하는 것이에요. 그런 이 모든 우리 이런 삶이 하나님의 큰 계획, 큰 그림 안에 다 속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바로 그 자리로 우리를 보내시고 부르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 광야를 지나며 우리 찬양 함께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주님만 내 도움이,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 주께서 나를 사용하시려 나를 더 정결케 하시려 나를 택하여 보내신 그곳 광야, 성령이 내 영을 다시 태어나게 하는 곳 광야에 서 있네.
내 자랑 산산이 깨지고 높아지려 했던 내 꿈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오직 주님 뜻만 이루어지기를 나를 통해 주님만 드러나시기를. 광야를 지나며 우리 한번 머리 숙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성령이 내 영을 다시 태어나.